최근에 형님 뭐 여자 만나본 적 있어 그래가지고?
내가 저, 내가 옛날에,
어. 또 옛날이다. 옛날 언제?
아니, 내가, 내가 열여덟 살 때, 아니, 나, 내가 용산역으로 갔거든?
아, 딱, 예, 그래가지고. 어디요?
용산역.
용산?
예.
어, 용산 또 우리 나와바리잖아. 어, 그래가지고. 어, 어,
그 어떤 사람이 어디로 가자는 거야.
어.
근데 거긴, 응,
어딘데? 아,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. 뭐, 사창가?
살짝 들어가자는 거야, 그분이.
누가? 밖에 나온 아주머니가?
아니, 아들, 아, 아저씨가 돈을 그 아저씨 내고 나는 들어가서 즐기고, 아니, 돈 내고, 그, 같이, 거기 두 사람당, 두 사람당 거의 사십육만 원인가 그럴걸?
어, 그, 어, 어, 아, 공짜로? 얼마 냈는데? 아, 딱 그래가지고 사창가 갔어?
내가, 내가 반 죽여놨지, 여자.
어. 뭘 죽여놔?
반을 죽여놨지, 내가.
그 여자를? 확실해?
아니, 이제 반 죽이는 게 아니고, 뿅가게 했지.
어.
근데,
어떻게 평가했는데? 딱 들어가자마자, 사창가 들어가자마자.
근데 딱 들어가다가 그 여자 못 일어나는 거야.
어. 뭘 못 일어나 하고 나서?
하고 나서 내가 일어나가갖고 나갔는데, 그,
어. 몇 분이었는데, 한 시간에?
한 시간, 한, 거의 삼십 분밖에 안 했어.
아, 아, 몇 분이었어? 아, 아까 삼십 분 정도 시간을 주네.
예, 주는 거야. 그래가지고, 응, 응.
사창가 같은 데는. 어, 그래가지고.
그래가지고, 그 여자의 언니가 나랑 동갑인데,
어. 아, 그런 것도 대화를 또 해봤네?
해봤는데, 졸라게 쫓아온 거야.
어. 왜, 책임 좋다고?
아니, 아니, 내 동생이, 어, 너 일로 와, 이 개새끼야.
왜 죽여놨는데? 그러니까 뭐 어떻게 죽여놨다는 거야?
몸을 살짝 잡고,
어.
한 방에 빡 당겨가지고, <laughs> 못 일어났어.
어. 형님 몸이 뭐 좋아?
아, 옛날엔 그랬었는데, 지금은 좀, 좀 그래.
어. 어.
나이가 있잖아.
어, 그래? 아, 여자 그래가지고 병원 갔어?
응. 병원 안 가고, 좀 누워있다가 일, 일어났더라고.
얼마?
한번, 응?
아니, 뭐 인테리어에 있어요? 인테리어에 있어? 밑에?
뭐,
뭐, 뭐, 늘렸거나 확대를 시켰거나 구슬을 담아버렸거나 어디?
아니, 그런 거 없고, 자, 난 자연산이야.
그냥 자연산이야? 아, 그래?
응, 다른 사람보다 난 자연산이야. 왜냐면은, 한 번 땡기면 그 여자 못 일어나는 순간이 있어.
어. 아, 행님한테 한번 얻어 걸리는 여자들 다 죽는다 이거네.
응, 응.
뭐 안 봐서 뭐 믿음이 가야지. 뭐. 전과는 있어?
없어.
깨끗해?
난 깨끗해.
한번 들어갔다 나오고 그런 거 없지?
없지.
아, 나
나 그, 그런 거 하다가,
안에서 본분 같은데? <laughs> 이분이?
아니, 아니,
나 본 적 없어요? 실제로? 안에서?
유튜브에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
아, 유튜브는 워낙 유명하니까 그런 거고.